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깨끗하게 목욕하는데도 왜 다리가 붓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지 그 이유를 평생 모르고 사실지도 모릅니다. 매년 삼천 명 이상의 어르신들이 욕실에서 쓰러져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미끄러져서가 아니라 단 한 곳, 이곳을 제대로 씻지 않아 생긴 순환장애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삼십오 년간 노년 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의사 장미입니다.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이상 어르신 열 분 중 일곱 분은 이미 다리 혈류가 정상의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주방에 있는 흔한 이것 하나면 해결되는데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매일 쓰는 이것이 혈관을 살리는 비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오 분 순환 목욕법은 병원에서도 혈류 개선을 위해 실제로 사용하는 재활 루틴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아셔도 비싼 영양제나 힘들게 운동하지 않고도 요양원 갈 걱정 없이 백 세까지 내 발로 걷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첫째, 온수 다리 예열입니다. 샤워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섭씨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의 따뜻한 물을 발과 종아리에 최소 일 분 이상 흘려보내주세요. 이것은 단순히 때를 불리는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 특히 모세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액이 지나갈 길을 열어주는 의식입니다. 온도가 너무 높으면 오히려 혈관에 부담을 주어 수축할 수 있고, 너무 낮으면 이완 효과가 떨어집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기분 좋게 따뜻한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다리가 서서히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신다면 혈관이 이미 반응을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 마사지입니다. 거품을 낸 비누나 바디워시를 이용해 손으로 발바닥 전체를 꼼꼼히 문질러주세요. 특히 발바닥 중앙에 움푹 들어간 부분, 즉 용천혈 부위는 우리 몸의 노폐물이 모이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이곳을 원을 그리듯 지그시 누르며 마사지하면 막혔던 혈이 뚫리면서 발 전체에 온기가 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발가락 사이도 놓치지 마세요. 이곳은 림프순환의 중요한 길목이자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분포된 곳입니다. 손가락을 이용해 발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씻어내면 혈류 개선은 물론이고 무좀과 같은 피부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부위만 제대로 씻어도 다리 저림과 냉증이 눈에 띄게 완화됩니다. 셋째, 제이 위 심장 종아리 쓸어 올리기입니다. 이것이 오늘 목욕법의 핵심입니다. 심장이 피를 온몸으로 보내는 펌프라면 종아리는 그 피를 다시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는 가장 중요한 펌프입니다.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 발목부터 무릎 방향으로, 즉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리듯 문질러주세요. 한쪽 다리당 최소 십오 회 이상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너무 강하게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정맥 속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종아리 안쪽, 뼈와 근육이 만나는 경계선을 따라 눌러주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혈액이 중력을 이기고 심장으로 원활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넷째, 냉온 교대 마무리입니다. 따뜻한 물로 혈관을 이완시켰다면 마무리는 반드시 수축 운동으로 탄력을 주어야 합니다. 온수로 삼십 초, 그 다음 약간 차가운 물로 삼십 초간 다리에 뿌려주는 것을 이 회 반복하세요. 이것은 혈관을 위한 헬스 트레이닝과 같습니다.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혈관벽이 튼튼해지고 탄력이 생겨 하지정맥류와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수건으로 누르듯 물기 제거하기입니다. 목욕 후 수건으로 다리를 박박 문질러 닦는 분들이 많지만 이것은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키고 모세혈관에 미세한 상처를 내는 아주 나쁜 습관입니다. 깨끗한 수건을 다리 위에 올려놓고 부드럽게 눌러 물기를 흡수시킨다는 느낌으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크림이나 올리브 오일을 손바닥에 덜어 종아리를 다시 한번 부드럽게 쓸어주며 발라주시면 혈관에 퍼진 온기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순환 효과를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이 방법이 누구에게 위험할 수 있는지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공유해주시고 구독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순환 목욕법도 모든 분들에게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심부정맥 혈전증, 즉 디브이티를 앓고 계시거나 의심되는 분들은 절대로 종아리를 강하게 마사지해서는 안 됩니다. 혈관 속에 생긴 혈전, 즉 피떡이 마사지 압력으로 인해 떨어져 나와 폐나 뇌혈관을 막는 치명적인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갑자기 심하게 붓고 붉어지며 통증이 느껴진다면 목욕 마사지를 즉시 중단하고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둘째, 심장이 약하시거나 불안정형 협심증, 고혈압 조절이 잘 안되는 분들은 냉온 교대 샤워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관을 빠르게 수축시켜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혈관 운동을 시키려다 심장에 무리를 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셋째, 당뇨병을 오래 앓아 발의 감각이 둔해진 분들은 물의 온도를 반드시 손으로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있으면 발이 뜨거움을 잘 느끼지 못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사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피하고 샤워 후에는 발에 작은 상처가 없는지 꼼꼼히 살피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다리에 깊은 상처나 피부 감염이 있는 경우에도 해당 부위를 자극하는 마사지는 피해야 합니다. 상처 부위를 통해 세균이 침투하여 감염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부드럽게 물로 씻어내기만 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섯째, 심한 하지정맥류로 혈관이 꽈리처럼 부풀어 오른 분들 역시 해당 부위를 직접적으로 강하게 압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약해진 혈관벽에 손상을 줄 수 있으므로 병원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면서 목욕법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을 위해 하는 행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건강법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제 이야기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의사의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발과 종아리를 씻는 간단한 행위가 우리 몸에 그토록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그 과학적인 원리는 바로 우리 몸의 혈액순환 시스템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피는 심장이라는 강력한 펌프를 통해 동맥을 타고 온몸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발끝까지 도달한 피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과정은 동맥처럼 쉽지 않습니다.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우리가 걷거나 움직일 때 종아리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정맥 혈관을 꽉 짜주게 됩니다. 이 힘이 바로 혈액을 위로 밀어올리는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근육 펌프 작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활동량이 줄어들면 이 근육 펌프의 힘이 약해집니다. 피는 아래쪽에 고이게 되고 다리가 붓고 무거워지며 혈관 속에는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목욕법은 바로 이 약해진 근육 펌프 기능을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도와주는 원리입니다. 따뜻한 물로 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흐를 길을 넓혀주고 손으로 발바닥과 종아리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행위는 근육 펌프가 혈액을 짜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이것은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림프순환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림프액은 우리 몸의 노폐물과 독소를 운반하는 하수도와 같은데 혈액과 달리 스스로 흐르는 힘이 거의 없습니다. 오직 근육의 움직임과 같은 외부 자극에 의해서만 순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리를 씻으며 마사지하는 것은 혈관 청소와 하수도 청소를 동시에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리에 고여있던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이 배출되면서 부기가 빠지고 다리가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화학적인 약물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는 순환 시스템을 물리적인 자극을 통해 활성화시키는 가장 안전하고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비싼 약이나 기구 없이 오직 따뜻한 물과 내 손만으로 매일 혈관 재활 운동을 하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욕이 단순한 청결 행위를 넘어 생명을 깨우는 의식이 되는 이유입니다. 물론 이 오 분 순환 목욕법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이 방법의 한계 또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의사로서의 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육 세의 김철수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다리 저림과 부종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고, 제 설명을 듣고는 매일같이 이 목욕법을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차도가 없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어르신의 생활 습관에 대해 자세히 여쭤보았습니다. 그러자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김 어르신은 목욕은 열심히 하셨지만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만 보셨고, 식사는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위주로 하셨으며 하루에 담배를 한 갑씩 피우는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거름을 주어도 식물 자체가 병들어 있거나 햇빛을 보지 못하면 건강하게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분 목욕법은 혈액순환을 돕는 아주 강력한 보조 장치이지만 혈관 자체를 병들게 하는 근본적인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그 효과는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이게 만듭니다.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높여 혈관벽에 계속해서 상처를 냅니다. 운동 부족은 근육 펌프를 계속 잠재워두는 것과 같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의 경우 오 분 동안 목욕으로 혈관을 잠시 깨워놓아도 나머지 이십삼 시간 오십오 분 동안 혈관을 괴롭히는 습관을 유지했기 때문에 효과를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목욕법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라는 큰 틀 안에서 실천될 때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이것 하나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내 몸을 위한 꾸준한 노력의 일부로 받아들여 주시길 바랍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우리가 쏟는 노력과 시간만큼, 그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보답해줍니다. 그렇다면 목욕법 외에 일상생활에서 다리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할 수 있는 다른 간단한 방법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거창한 운동이나 특별한 노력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제가 몇 가지 대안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텔레비전을 보거나 의자에 앉아있을 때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여주는 발목 펌프 운동을 습관화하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다시 앞으로 쭉 뻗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며 정체된 혈액을 심장 쪽으로 올려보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반복하면 앉아있는 시간 동안에도 다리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둘째, 잠자리에 들기 전 벽에 다리를 올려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벽에 엉덩이를 가까이 붙이고 다리를 위로 쭉 뻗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다리 쪽으로 쏠렸던 혈액과 림프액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 자연스럽게 심장 방향으로 되돌아오면서 다리의 피로와 부종을 푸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셋째, 신발을 점검해보세요. 발을 꽉 조이는 불편한 신발이나 굽이 너무 높은 신발은 발이 혈액순환을 직접적으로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발바닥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신발을 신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다리가 느끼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넷째, 식습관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혈액을 맑게 해주는 생강이나 마늘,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폴리페놀이 풍부한 양파, 그리고 혈액순환을 돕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 푸른 생선을 식단에 자주 포함시켜보세요. 물을 충분히 마셔 혈액이 끈적이지 않게 유지하는 것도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건강은 하나의 방법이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한 습관들이 모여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 분 순환 목욕법을 중심으로 이러한 생활 속 작은 실천들을 함께 해나간다면 그 효과는 두 배, 세 배로 커질 것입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결코 마법의 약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함이 없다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무용지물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한 가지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젊음은 얼굴이 아니라 걸음에서 나오고, 건강은 돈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걷는 힘을 잃는 순간 우리는 삶의 자유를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그 소중한 걷는 힘을 지키는 비결은 아주 가까운 곳, 바로 매일 사용하는 욕실 안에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샤워기를 잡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쳐보세요. 나는 오늘 내 다리의 피를 깨운다. 나는 오늘 내 생명의 뿌리에 물을 준다. 이 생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목욕 시간은 단순한 위생관리를 넘어 내 몸과 교감하고 세포를 살리는 소중한 치유의 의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실천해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그냥 좋은 이야기로만 듣고 넘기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작은 선택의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뒤 여러분의 모습을 결정할 것입니다. 한 분은 백 세에도 꼿꼿하게 허리를 펴고 시장을 거닐고, 다른 한 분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한 걸음도 떼기 힘든 모습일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전자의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이나 경험을 나눠주세요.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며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커뮤니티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희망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저 장미 박사는 앞으로도 약이나 수술 없이 우리 몸 본연의 힘을 깨워 스스로 건강해지는 진짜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다리가 건강해야 당신의 인생이 끝까지 빛납니다. 감사합니다.